짹짹? 아니야. 이따가 보자. 할머니랑 할아버지 나오시면 같이 보자. 아까 짹짹이 찬슬이 많이 봤잖아. 요거 바닥 청소해주세요, 찬슬이. 바닥 청소해주세요. 쓱쓱싹싹. 옳지. 바닥 청소 쓱쓱싹싹. 할머니 오시기 전에 쓱쓱싹싹 해놓자. 응. 쓱쓱싹싹. 옳지. 쓱쓱싹싹 찬슬이가 해놔. 응, 저쪽 어디? 저쪽 갔다 와봐. 부릉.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부릉부릉. 아, 여기 똑바로 앉아. 굴려 굴려. <laughs>
할아버지랑 씨름해서 할아버지 이겨봐. 이겨봐. 이겨봐.
응, 그거 자동차. 응.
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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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랴
이라 이라. 아이고 잘하네. 모션, 모션. 응, 꼭 자는 거야. 응. 응, 귀에다 꾹꾹 해야지, 찬슬아. 귀에다, 옳지. 꾹. 어때? 열나요? 응, 오늘 푹 자고 나와서 다행이지. 응, 고기 아팠어? 기차, 기차, 배. 엄마 안아줘. 엄마 바나나 줄게. 바나나 먹을래? 응, 바나나 먹자.
그러니까 쓱쓱싹싹 하자. 쓱쓱싹싹 해줘. 쓱쓱싹싹. 입도 콕콕콕. 아니, 이걸로 닦아줘야지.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옳지. 톡톡톡톡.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출발해야지. 출발. 출발. 와, 가자. 슈. 슈. 그 잘한다. 박수. 응. 응. 엄마 비켜. 별 모양 나뭇잎 왜 떨어뜨렸어? 어. 찬슬이 나뭇잎 주워봐. 옳지. 엄마 주는 거야? 엄마 고마워요. 띠띠 봤어? 띠띠 또 지나가? 띠띠 또 나와. 여기도 잡아당겨. 옳지. 야, 엄마 주세요. 화장실 가는 거야. 옳지. 화장실 가. 기다려. 안 돼. 저거 위험해서 엄마가 안 된다 그랬어. 위험해. 위험해서 안 되는 거야. 찬슬이 다른 거 갖고 놀자. 일로 와. 요거 갖고 놀아보자, 찬슬아. 이거. 옳지. 옳지, 잘하네. 옳지. 꽝꽝꽝 하고 놀아.
세수도. 내려와, 찬슬이. 뒤에 조심히 내려와. 옳지. 옳지.
근데 왜 파란색을 표시가 있는 거야? 네?
아빠님! 아이고, 아이고. 아빠님! 어.
현서 띠띠보다 아빠 아니야?
어찌. <laughs>
이거
띠띠 탈라 그랬어?
굉장히 띠띠 달라 그랬죠?
응. 또 해달래. 응. 갔다 오세요, 슈퍼맨! <laughs> 슈퍼맨! 오! 뭘 난리나. <coughs> 아이고, 잘하네. 잘하네. 와, 늑대. 늑대 삼촌. 안녕하세요. 그래. 거기 타서 이랴 이랴 하는 거야. 이랴 이랴. 우리 별 모양 나뭇잎 늑대 삼촌한테 선물로 줄까? 늑대 삼촌 주고 와. 찬슬이가 갖고 왔어요. 그래, 별 모양 나뭇잎. 늑대 삼촌 여기 있는데. 와, 엄청 크다. 그치? 신나. 실룩실룩, 실룩실룩. 공이 엄마랑 공 찾아볼까? 오늘은 남는 공이 없나 보네. 찬슬이 엄마랑 같이 뛰어보자. 이야. 응, 거기 있어. 찬슬이가 공 막아. 옳지, 옳지. 어? 어? 찬슬이 잡아보러 가요. 찬슬이 잡으러 가자. 실룩실룩, 실룩실룩, 실룩실룩. 거기 그렇게 앉을 거야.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요. 응? 쪽쪽쪽 쪽쪽쪽 냥냥냥. 아이고 귀여워. 아, 맛있게 먹었지. <laughs> 찬슬이가 합 했다.
찬슬아.
그 치즈가 좀 맛있지?
진짜. 찬슬이 한 온 동네방네 사람들한테 다 인사하고 찬슬.
맞아. 막 이러지. 응. 책 읽을 거야? 거북이 책? 응. 아이, 좋아.